2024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축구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인천 축구 전용 경기장에서 전해드립니다. 하나은행 K리그1 2024 12라운드 경기 인천 유나이티드와 FC 서울의 맞대결 생중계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인천 유나이티드의 라인업을 보면은 이범수 골키퍼, 델브리지 요니치, 김현수, 최우진, 김도혁, 문지환, 정동윤, 제르소, 무고사, 김성민이 홈팀 선발 출전합니다.
네, 이제 허리 쪽에 이명주와 신진호 선수의 부상 여파가 좀 있기 때문에 요 미드필더 조합에 대한 고민이 좀 많았었다고 해요.
자, 이번엔 FC 서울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4-4-2 포메이션이고요. 자, 오늘은 백종복 골키퍼, 포백 이태석, 박성훈, 권완규, 최준, 미드필더 임상협, 황도윤, 기성용, 강성진, 투톱은 박동진과 일류첸코입니다.
네, 말씀드렸던 것처럼 박동진과 일류첸코가 선발로 투톱을 뛰는 것은 이번 시즌 기준 처음이고요.
자, 문지환이 한 번에 김성민 쪽으로 로빙 패스 넘겼습니다.
아, 잘 봤어요.
김성민 빠르게 올라갑니다. 김성민 가운데 넘겼고요. 슛!
제르소!
제르소! 하지만 벗어납니다. 코너킥입니다. 수비가 됩니다.
야, 이번에는 수비 쪽에서의 태클이 진짜 기가 막혔습니다. 근데 최준이 여기서 이걸 따라가면서 또 태클이 들어갔네요.
네. 자, 김현수가 좀 전진합니다. 김현수 오른쪽 측면으로 정동윤에게. 정동윤 빠르게 올라왔습니다. 정동윤 일단 사회놓고 오, 베로스 들어!
아, 나왔어요.
오, 백종범 쳐냅니다. 자, 지금도 김성민과 제르소였습니다. 가운데 쪽으로 경합을 붙이다가 이제 골키퍼와 충돌이 좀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도 좋은 시도입니다. 네, 다행히 큰 부상이 아니네요.
예,
오산고 때도 그랬지만은 삼선에서 뿌려주는 게 참 좋아요.
그렇습니다. 자, 빼주고요. 김도혁 들어갑니다. 김도혁 움직입니다. 빼줬습니다.
아!
그리고 무고사! 아, 마지막 터치가 슈팅이 되지 못하고요. 문지환 걷어냅니다.
또 여기서 볼 전개를 해줬죠.
네.
아, 좋은 연결이.
아, 제르소가 간결하게 무고사에게 넘겨줬는데 무고사가 슈팅을 가져가지 못했습니다. 임상협, 기성용, 기성용 때립니다.
때리나요?
네, 중거리 볼 한번 때려보는 기성용.
인천이 여러 가지 옵션을 다 준비하고 있네요. 델브리지는 아주 롱볼을 잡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고요.
네, 자, 최우진이 넘겼습니다.
짧게 주나요? 반대로 갔어요.
그리고 슛!
아, 이거였군요.
아! 델브리지가 돌아 뛰었습니다만 걸리지 않습니다.
결국 이거였어요. 델브리지가 반대쪽으로 굉장히 넓게 벌려 있길래 아, 이걸 활용하려고 했었네요.
예, 김성민이 찍는 듯 하다가 최우진이 넘겼는데 좋았거든요.
네. 야, 이거 들어갔으면 옵사이드예요.
예, 델브리지가 이걸 다리에 걸리지 않습니다.
옵사이드. 지금 이 준비된 패턴은 상당히 좋았네요.
그렇습니다. 아쉬워하는 델브리지.
지난번도 최우진 선수의 왼발 코너킥이 골이 되게 됐습니다.
예, 주목받고 있는 어린 윙백 최우진. 자, 왼발이 좋은 선수인데요. 최우진 넘겼습니다. 그리고 슛!
또 골이에요!
골!
무고사!
역시 인천의 세트 플레이입니다.
무고사 3경기 연속골! 인천의 선제골입니다. K리그 3경기 연속골, 그리고 5경기에서 3골입니다.
자, 지금도 이거 보세요. 완벽한 약속이네요.
예.
다른 모든 인천 선수들이 가운데나 다른 쪽으로 빠지고 오히려 무고사가 혼자서 반대쪽으로 크게 돌았어요.
예. 자, 조금 전 델브리지 상황도 좋았습니다만 이번도 준비된 세트피스를 통해서 결국은 위협적인 상황을 만들어내고 결과까지 맛봅니다.
네. 어?
오, 지금 뭐죠?
어?
오, 일류첸코에게 옐로 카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일단 골은 골인데, 골은 그냥 인정인데, 자, 이거는 저희가 따로 봐야 돼.
예, 그렇습니다.
이거 따로 확인해 봐야 되겠는데, 일류첸코에게 오히려 지금 줬는데요. 아, 골이 들어가는 걸 손으로 쳐서 빼내려고 했어요.
아, 자, 세트피스 서울이 이번엔 또 하나 만들어낼 수 있을지. 이태석이 올렸습니다.
와!
그리고 헤딩! 아! 옵사이드, 그리고 깃발이 올라갑니다.
아, 깃발도 올라갔네요.
네, 프리헤더가 나올 뻔했는데요. 여기서 출발은 조금 빨랐습니다.
옵사이드 맞습니다, 일단.
예, 강성진, 황도윤, 강성진, 강성진 흔들고 왼발!
왼발!
강성진이 모처럼 왼발 슈팅 때려봤습니다만 빗나갑니다. 자, 델브리지 일류첸코를 벗겨내고, 자, 문지환이 키퍼에게 넘깁니다. 오, 자, 그대로, 네.
제르소! 야, 이거 어떻게 될까, 지금?
자, 지금 제르소와 최준 상황이 있었거든요.
아, 이거 지금.
지금 공과 관계없는 상황에서 선수들이, 오!
저희가 중계석 바로 앞이었는데, 지금 제르소와 최준이 상당히 크게 부닥쳤어요.
예. 예.
보시죠.
여기서 거의 두 선수가 몸싸움 치열했는데
일단 몸싸움이 있었는데요. 넘어졌고, 일어나다가 제르소가 이제 최준을
넘어졌고, 오, 지금 이 상황이거든요. 제르소와, 오, 레드카드예요, 레드카드.
제르소 퇴장이에요. 아, 이걸, 아, 역시 가격으로 봤네요.
제르소 퇴장입니다. 네.
그 다음에 두 선수들이 이제 옐로 정도 줄 거예요. 예, 그렇죠.
예. 옐로 카드를 줍니다.
아마도 조성환 감독은 얘기를 한다면은 최준 선수를 얘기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예, 예. 조성환 감독에게도 옐로가 나가네요.
그렇습니다. 자, 임상협 크로스 길게. 자, 오, 굴절되면서 흘러나갑니다. 최준, 권완규, 권완규 크로스 넘깁니다. 일류첸코 헤딩. 하지만 자, 오, 세스 슛!
이게 위험해요.
오! 이게 손에서 하지만 넣지 못합니다. 여기서 이 평범한 공이었는데 오, 이게 손에 빠지고 박동진이 이걸 때린 게 요니치에게 그냥 걸렸어요.
사실 어려운
자, 또 크로스 넘어옵니다.
야, 네.
네, 오른발 크로스가 박동진 머리에 맞고 벗어나면서 전반전이 이렇게 종료됩니다. 자, 전반전 인천이 무고사의 선제골 맛을 보긴 했습니다만 그 이후에 최준과 지르소의 몸싸움 과정에서 지르소가 퇴장을 당하면서 자, 현재 수적으로 또 인천이 불리한 상황입니다.
잠깐만요. 아, 지금 나오라고 다 해요. 아, 경기가 아직 전반전 종료가 안 됐어요. 지금 몸 푸는 선수들 이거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는데 몸 푸는 선수들이 다 들어갔다가 지금 다시 다 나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마지막 뭘 체크를 했나 봐요.
예.
아, 끝났네요.
네. 아, 전반전을 종료시켰다가 그래서 이제 하프타임이 선언이 돼서 후보 선수들은 몸풀러 나왔었고, 하지만 들어가기 전에 좀 VAR실에서 체크할 게 있어서 그런지 주심이 선수들을 들어가지 못하게 잡아놨다가 이제는 다시 들어가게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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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체가 팔로세비치, 윌리안 역시 공격적인 자원들, 그리고 서울이 부족했던 이선이라든지 더 빠른 스피드를 통해서 풀어갈 수 있는 이런 선수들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자, 황도윤 돌려봤습니다. 황도윤, 최준의 크로스 길게 박동진, 네, 그리고 슛!
들어갔어요. 윌리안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윌리안이에요.
윌리안 동점골 기록합니다. 자, 후반전 초반 이른 시간에 서울이 동점골을 뽑아냅니다.
자, 이 장면인데요.
자, 볼까요? 최준이 넘겼는데 3명 정도가 박스 안쪽에 들어와 있었고 3대3 상황이 됐습니다.
네.
그리고 윌리안의 슈팅 이범수 손에 일단 맞았지만 그 이후에 골문 안쪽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저기 이제 뭐 안 들어갔다면 아마 체크를 좀 했긴 했겠죠.
예.
네.
자, 여기서 윌리안의 슈팅.
뭐 이렇게 봐서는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전체적으로.
자, 마지막으로 이제 골 체크를 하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요.
네.
자, 윌리안 이번 시즌 자신의 세 번째 골을 만들어냅니다. 최준의 크로스가 넘어올 때 박스 안쪽에서 이제 굴절 상황들, 몸에 맞는 장면들이 두 차례 나왔기 때문에 자, VAR 체크를 좀 하고 있고요.
네. 볼에 터치는 되지 않았지만은 이 플레이에 영향을 미쳐서 이거를 어떤 그러니까 옵사이드 위치에 있어서 볼 터치하지 않았어도 간섭 방해에 따른 이득을 얻게 되면 옵사이드로 처벌할 수 있는 거죠.
예, 핸드볼 상황보다는 이 옵사이드 여부 그리고 간섭을 했는지 방해를 했는지 여부를 좀 따져보고 있습니다. 골 선언됩니다. 라인을 상당히 끌어올린 서울입니다. 최준, 일류첸코 백헤더, 박동진. 자, 받아주고 윌리안, 기성용 겹쳤습니다.
오른발 가나요?
기성용! 자, 돌려받는 이승모, 기성용.
윌리안 때립니다.
이거 자책이에요!
오!
자책이에요!
자책골이에요. 자책골입니다.
아, 요니치!
FC 서울이 경기를 뒤집습니다. 윌리안의 슈팅이 굴절돼 들어갑니다.
자, 지금 보세요. 진짜 6명까지 늘렸잖아요.
예.
이런 상태에서 슈팅이 나오고 있고 윌리안도 이럴 때 적극적으로 때려야 돼요.
자, 과감한 슈팅이 결국은 역전골까지 이끌어냈습니다.
네. 최종적으로 이게 윌리안의 골이 될지 아니면 굴절됐기 때문에 요니치의 자책으로 될지 보겠습니다.
네. 슈팅 방향 자체가 이제 안쪽이었는지 바깥쪽이었는지 결정이 되겠습니다.
네.
일류첸코 빼줬습니다. 자, 꺾어주고 들어갑니다. 자, 수비가 됐고요. 자, 굴절됩니다.
나오나요?
그리고 여기서 자, 은포쿠.
나오나요? 나오나요?
네, 은포쿠. 아, 이겨냈어요. 끌고 갑니다.
팔로세비치요.
팔로세비치.
아, 이걸 때리나요?
네, 걸립니다. 자, 일류첸코 다시 한번.
일루첸코예요. 기회입니다. 박동진!
이게 굴절돼서 벗어납니다. 자, 지금 뭐 조성환 감독은 다 올라가라고 하고 있는데요. 은포쿠 일단 그대로 키핑하면서 자, 빼줬습니다. 김보섭 넘겨주고 자, 그리고 김보섭.
이게 나오네요. 이게 나오네요. 야, 김보섭.
아! 김보섭의 왼발까지는 전달됐습니다만 벗어납니다.
네.
자, 최우진 쪽으로.
김건희 쪽이에요.
자, 김건희 머리 맞고 최우진에게 가나요? 최우진. 자, 내려갑니다.
떨어졌어요.
최우진 왼발 슛! 아! 키퍼 정면입니다. 기성용, 윌리안. 자, 윌리안 넘겨줬습니다. 팔로세비치 왼발 슛!
왼발!
아! 코너킥입니다. 자, 지체 없이 때렸습니다. 어우, 이범수 손 맞고 나갔습니다.
어쩔 수 없긴 하지만은 인천이 앞쪽에서 공간이 많이 열리긴 하네요.
예. 아쉬워하는 김기동 감독. 자, 델브리지가 한 번에 길게. 김현수, 아니, 김건희. 자, 김건희 잡았습니다. 김건희. 자, 그리고 김동민 가운데로 슛!
올라가서! 이거 골대! 골대!
아, 골대 맞았어요.
골대!
골대 맞습니다. 은포쿠. 자, 은포쿠 최준을 상대합니다. 은포쿠 빼줬어요. 김도혁입니다. 김도혁.
좀 나오나요? 나오나요?
자, 요니치가 김동민에게. 김동민 올립니다. 김건희 쪽. 자, 그리고 헤딩 경합. 흘러나온 볼. 오!
이거 밀어!
자, 최우진 넘어졌는데요.
이거! 자, 이거 나중에 확인을 할 겁니다.
예, 여기서 아, 김동민의 크로스. 그리고 아, 이게 골대를 맞고, 그리고 최우진은 자, 지금 이승준과의 경합 상황이었거든요.
이거 골대 맞는 장면이고요.
네.
신체 접촉은 있는데 문제 없다라고 보네요.
예.
예.
자, 델브리지가 박승호에게, 박승호 뺏었습니다.
나왔어요!
자, 김보섭 그리고 김건희 측면으로 최우진에게, 최우진 올렸습니다.
이 숫자 괜찮아요. 있어요. 숫자 있어요.
그리고
있어요! 야.
김보섭 쪽입니다만 막아내는 백종범.
야.
자, 최우진 올렸습니다.
왼발!
헤딩 그리고 흘러나온 볼 은포쿠.
음복인데요.
우와! 코너킥!
권완규 머리 맞고 나갑니다.
이런!
올렸습니다. 오, 흘러나왔고요. 김도영 왼발 슛.
슈팅이! 아, 끝나네요.
네, 경기 끝납니다.
끝나요.
경기 끝납니다. 자, 서울이 이번 시즌 두 번째 경인더비에서 인천 원정에서 2대1로 승리를 거둡니다.